나 최근에 루즈 뽑았는데. 어딨냐? 아니 근데 소스 재활용이잖아 얼굴은, 그치? 스킨은 여기가 소스 재활용임. 여기 소스는 재활용일 거야. 얼굴은 똑같을 거야 아마. 여기 얼굴은 똑같아. 근데 나는 이것도 좀 어색한 것 같아. 여기 팔. 걸쳐져 있는 형세 아니야? 아무리 봐도 실력 부족이야. 이게 좀 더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이게 깊게 들어가서 소매가 이래야 되는데 팔이 짧아 보여. 팔이 너무 짧아 보여. 원근감이 아예 없어. 이게 뒤쪽에 있다라는 느낌이 없잖아 지금.
블랑과 누아르만큼은 아니라도 조금이나마 다른 분들에게 행운.
루즈가 이렇게 어린 느낌은 아닌데 말이야.
전 블랑과 누아르만큼은 아니라도 조금이나마 저는 괜찮아요. 행운의 의상이니까요. 게임에 집중하지 못하시겠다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괜찮아요. 행운의 의상이니까. 블랑과 누아르만큼은 아니라도 조금이나마 다른 분들에게 저는 괜찮아요.
이거 일러레 아직 누군지 안 밝혀지지 않았나요? 이게 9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
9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니까 신경을 써서 냈어야 됐다고 생각해. 와, 나이스! 나이스! 근데 라푼젤 가지고 싶은데 라푼젤이 안 나오네. 아비스. 차라리 뮤트가 안 나오지. 아씨! 친구 아님? 얜 누구야? 아, 시그널! 맞아, 델타랑 같이 다니는 친구 둘이 드라마 많이 보지 않나? 아, 근데 밀크 바니는 되게 좋긴 하거든?
아우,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지 말라.
아니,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아, 약간 원래 밀크 이미지랑 다르긴 해가지고 좀 아쉬워. 전반적으로 이번엔 좀 어려진 느낌이야, 애들이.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하! 야호! 이거지!
<laughs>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 그냥 아주 코박죽 마렵네 걍.
혹시 필요하신 거라도 있으신가요? 그렇게 <laughs> 이번엔.
스토리? 아, 스토리 볼까? 내일 볼까 내일? 아, 눌리는 거 보세요. 헐! 흔들리는 거 봐라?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잘 먹겠습니다.
그거 알아.
3, 4, 5,
얌생형이 강해지고 싶. 솔저 올.
아저씨!
6, 7, 8, 9.
잘 부탁드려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이드 테트란가? 에이드 회사를 모르네. 잘 먹겠습니다.
평안하신가요, 주인님? <laughs> 평소랑 차림새는 다르지만 최선을 다해 모실게요.
차라리 뮤트가 안 나오지. 그냥 저주를 해라 이놈 새끼야. 어딨어 어딨어 내 쭈쭈. 하하하하하하.
혹시 필요하신 거라도 있으신가요? <laughs> 이번엔 특수요원으로서 훈련도 받았어요.
아 근데 아 밀크 뽑아도 되나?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명함만 가져갈까? 밀크 맛만 볼까? 아 근데 핑크색 토끼도 얘네 다 한정이야? 20년 차 만에 먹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핫! 잘 먹겠습니다.
잘 강해지고 싶어?
야 밀크 어디 거야? 잘 먹겠습니다. 누구세요?
운이 좋.
넌 누구니? 너가 왜 나오니? <laughs> 너가 왜 나오니? 나 기차 필요 없는데? 밀크! 에이씨. 아니야 아직 20개 있어. 아니 니케에서는 기차가 필요 없다 이 말이죠. 핫!
핫! 아, 아쉽게도 밀크는 안 나온다고 하네요. 아, 근데 개 이쁜데 스킬샷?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이상한 생각하지 마. 아우, 자꾸 어색해 죽겠네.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아우, 자꾸 귀엽다. 의뢰 때문에 입은 거 어색해 죽겠네 진짜. 의뢰 때문에 입은 어색해 죽겠네. 아우, 자꾸 의뢰 때문에 어색해 죽겠. 아우, 자꾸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한정 복각한 게 있어? 아, 킹리스. 한 번만 마지막 한 번 딱. 이거? 어? 모집대원이 어딨어? 아, 여기서! 나 수니스 말고 있는 게 없는데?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뜨거운 태양?
당신의 눈동자에
아니, 솔직히 수니스 말고는 별 관심 없는데? 일단 농이라서 관심 없고.
겨울룩 하면 털, 털 하면 겨울룩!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 같은 라인으로 10벌만 더. 바다에 왔으니까. 아! 속성 체인지 완료!
아니, 귀엽긴 한데 굳이 갖고 싶다면 메어리 정도?
덕분에 바다를 다 와보네요.
근데 메어리도 그 관심이 딱히 없긴 해.
그렇게 물을 뿌려대면 겉옷을...
역시 우리 아니스가 정신 아닐까? 어? 이런 에이들을 에이들한다. 아, 씨, 어?
잘 부탁하지.
밀크 뽑았어야 됐는데. 아.
잘 부탁드려요.
수영복과 함께 섹시 레벨이 올라간 아니스 등장이요!
아니, 섹시한데?
개좋은데?
아니 잠깐만, 밀크 한 번 더 가자. 오케이, 마지막. 오. 잘 먹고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무장 점검 완료.
응, 바로 테트라.
어때? 이 밀크님의 바니걸. 거길 보라는 게 아니라 이 짜샤!
감사합니다. 토끼 두 마리 잘 먹고 갑니다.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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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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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는 옛날부터 바니걸이랑 사이 좋았어, 이 자식들아. 나는 블루 아카이브 때부터 유명한, 아주 장난 아니란 이 말이야. 아주 유서가 깊은, 바니걸과 나의 일종의 이 시그널 그런 거라고.
전부, 전부 빨아먹어줄게.
바토키? 바토키 천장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바토키 그때 뭐랑 같이 나왔지? 그 두 개 같이 먹었던 것 같은데? 1천장 먹었던 것 같은데? 해지 사기치지 마. 무슨 소리야 김해달응. 나는 사기친 적이 없는데. 난 사기친 적이 없는데.
뭘 봐?
근데 나머지는 안 살 듯.
바니걸.
엑시아는 너무 농농해서 그다지.
으악. 이길 때까지 재도전.
열받는데 클라에 돈에 난다고? 아, 무슨 소리 하세요. 그런다고 저의 이 바니걸들이 사라지지 않아요, 님들. 진짜. 그런다고 저의 이 바니걸과 저의 유대가 사라지지 않는다고요. 그런다고 클라이가 생기지 않는 거야. 죽어. 죽으라고.
아, 근데 진짜 잘 나왔긴 했다.
<laughs> 이번엔 특수요원으로서 훈련도 받았어요. 어서 오세요, 주인님. 오늘은 바니걸로서 주인님을 모실게요. <laughs> 이번엔 특수요원으로서 훈련도 받았어요.
아, 진짜 내 취향으로 생겼어. 진짜 미친 거 아닐까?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혹시 필요하신 거라도 있으신가요? 그렇게 뚫어... <laughs> 이번엔 특수요원으로서 훈련도 받았어요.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아니, 얼굴 개 이뻐요. 아니, 일러레 작가 누구지? 와, 진짜 너무 취향인데?
혹시 필요하신 거라도 있으신가요? 그렇게 뚫어져라 보시면... 어서 오세요, 주인님. 오늘은 바니걸로서 주인님을 모실게요.
아, 로또 1등 당첨 안 되나? 이분께 memorial 맡기고 싶다. 와, 씨, 미쳤다.
이번엔 특수요원으로서 훈련도 받았어요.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
출렁거리는 거 봐, 진짜. 허벅지도 출렁출렁, 가슴도 출렁출렁. 엉덩이 보셈. 미친 만족스럽다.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
일단 키스부터 갈길까? 우우우우. 나중에 열심히 돌리다 보면 또 먹지 않을까나? 이 스키컷이 너무 이뻐! 에이드보다는 근데 약간 밀크가 스키컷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모 안 먹은 거 있나? 개맞네? 헬름이 좋다 그래서 헬름 넣어놨나? 그때 내가 뭐 했던 것 같은데. 아르카나도 좋지 않나?
라푼젤 갖고 싶긴 한데. 홍련도 없어. 나 미친 거 아니야? 그냥 있는 게 없네. 아르카나 성능은 어때요? 성능은 그냥 그런가? 레오 빼고 이던가? 아, 아르카나 이사벨이랑 써야 돼? 외모는 이쁘긴 해. 외모는 확실히 이쁜 것 같긴 해. 까비 변동 아니네. 상점이 어디더라?
톱니부터 건물까지 뭐든 감사합니다.
많이 먹긴 했어. 아이, 개 달긴 해 지금.
루핀의 매장에 와줘서 고마워.
여유롭게 둘러봐, 고객님.
나 이것도 깔래.
분명 고객님 마음에 들 거야.
쇼퍼홀릭은 언제나 안녕하세요. 중앙정부 통합전자보급 시스템입니다.
뭘 지절? 나도 잘 지져 이씨. 까불지 마. 아! 괜찮아. 나는 오늘 밀크 2장이나 먹었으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전 여기가 너무 좋아요. 앨리스 토끼와 토끼씨는 오래오래 이 옷 너무 좋아요.
어허, 조용. 슈퍼토끼 조용. <laughs> 슈퍼토끼 조용.
나 근데 밀크 뽑았는데 밀크 어디 있어? 내가 한 개 돌파해야지.
설마 아니 바니걸 때문에 세진 건 아닐 테고. 형씨는 왜인 것 같아?
어른의 장난감 때문에? 아니 근데 아씨 그 위치가 좀 아씨 머리에 마구니가 가득 들게 하는 위치잖아요. 그래서 이거 정체 스토리에서 나옴? 아니 아무리 봐도 그거 아닌가? 슈트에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이상한 생각하지 마. 어색해 죽겠네 진짜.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이상한 생각하지 마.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 바니걸 밀크 선. 아니 아무리 봐도 아, 아닌가? 또콩 작가님. 바니걸 자랑 타임이냐고요? 혹시 뽑으셨나요? <laughs> 혹시 뽑으셨나요? 아, 저 20년 차에 에이드 데려가고 그 뒤로 한 40년 차 더해서 밀크 2장 데려갔는데 혹시 <laughs> 근데 아무도 이 선에 대해서 언급이 없어? 아니 20년 차에 들렸다고 지금 비틱하시는데? 괜찮아요? 배 하나도 안 아파요? 저도 행복하거든요. 아니 근데 왜 아무도 이 선에 대한 언급이 없어? 이거 아무리 봐도 바이브레이터 아니냐고.
아우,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지 말라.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laughs> 아니 아무리 봐도 그거 아니냐고.
이상한 생각하지 마. 아우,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지 말라니까. 해버린다.
아니 커뮤니티에서 뭐 약간 해석한 거 그런 거 없어? 다들 막? 아무리 봐도 어른의 장난감 그건디? 아씨. 내 머리가 지금 마구니가 가득 껴서 그런가? 아씨.
어색해 죽겠네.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이상한 생각하지 마.
왜 말이 안 되지? 왜 말이 안 되지? 줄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튀어나오진 않지. 튀어나올 리가 없지. 아, 줄이 아예 스타킹 안쪽으로. 아, 뭐지? 개궁금하네. <laughs> 정말 고품격 방송이야? 아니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 심도 있게 토론하면 좀 그렇지 않을까? 근데 스타킹이 여기만 튀어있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은 봐봐, 스타킹이 여기 시작이면은 이렇게 돼 있거나 해서 여기에 비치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안 비쳐 있으면 여기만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다는 소리 아니야? 다리 쪽만? 아니, 그러기엔 뒤에서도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아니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데 배에서는 하얀색이 안 보이는 거지? 이거 배도 하얀색이어야 되는데 이 위치면은?
걔 하얀색인데 티가 안 나는 건가?
아우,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지 말라니까. 해버린다. 의뢰 때문에 입은 거야. 아우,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지 말라니까.
근데 밀크 원래 저런 목소리였나? 원본 밀크도 있을 텐데. 나 원본 없나? 여기 있다.
내 표정이 마음에 안 든다고? 덤벼 이 짜샤. 다 덤벼! 라고 내 표정이 마음에 안 든다고? 다 덤벼! 내 표정이 마음에 안 형씨.
원래 이런 느낌이었구나.